가평 덕현리에, 선생님 여기 덕현리죠?
네.
네, 가평 덕현리에 아침고요 수목원 들어가는 입구 쪽에 큰 길 옆에 여기 덕현리 사거리인가요?
예.
요 신호등 있는 데가 덕현리 교차로.
교차로. 네.
거기에 지금 어, 선생님 두릅이죠?
네.
이거 보고 무슨 두릅이라고 그러죠?
참두릅이요.
참두릅?
네, 하우스 두릅.
하우스 참두릅.
예, 예.
선생님 이게 몇 월 달부터 나오죠? 상 십이월부터 한 삼월 말까지, 십이월부터 삼월 말까지 생산이 되는 겁니다.
십이월부터 삼월 말까지. 예.
가평의 두릅이 유명합니다. 잣과 함께 두릅이, 아, 이렇게 순차적으로 계속 나네요. 음, 음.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그 전에 선생님 저기 청, 청평에 그 헬스클럽 하시는 분 있잖아.
예, 예. 네?
청평에 헬스클럽, 헬스클럽 하시는 분, 그분 소개하러 왔었잖아요, 한번.
아, 예, 예. 예, 예,
예. <laughs> 저는 여기 행현리에 있어요.
예.
이거 선생님 유튜브에 올려드리려고.
<laughs> 저도 해요, 유튜브.
유튜브 그러시죠? 예, 그러시구나. 아, 선생님 직접 올려, 찍어서 올리세요?
아니, 아들내미가 이제 가끔씩 직장에서 쉬는 시간에 와서.
어, 예, 아드님이, 어, 음, 지금 요게 출하가 십이월부터 되고 삼월 말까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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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일 년에 한 반 정도 농사 짓나요?
그렇죠.
예.
준비하는 거서부터 한 육 개월 가죠.
육 개월. 예.
아, 가만히 있어.
음.
아, 가만히 있어.
선생님은 요거 말고 또 뭐 하시나요? 농사?
이제 겨, 겨울엔 이거 하고 포도.
아, 포도.
예, 포도 하면서 이제 그, 저, 포도.
음, 비가림, 가평 비가림 포도, 운악산 포도 생산하시고.
예, 운악산 포도.
아, 그러시구나. 제가 늘 이거 하시는 분들을 부러워해요.
예.
요게 사실 지역에서 농한기에 하시기 좋은 작물 아니에요?
근데, 좋은데 이게
예. 예. 문제가 뭐예요? 손이 많이 가?
문제가 원료를 여기서 못 구하고 꼭 저 중국에서 갖고 오니까 그게 문제.
예. 아, 아, 묘목, 묘목 수급이 어렵구나.
예.
이거 보고 묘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음, 그 묘목은 중국에서 수입을 해오시는 거네요?
예. 예.
근데 전라도 어디 가면은 이거를 생산해서 팔기도 허나, 묘, 이거를 꺾고지.
근데 거기는 이제 주로 이제 그 심어가지고 봄에 이제 일찍 따오죠.
예, 그죠. 아, 심어 놓은 거, 순 따오는 거고, 이거는 냉동을 거쳐서 일 년, 일 년 내내 저기 계획 생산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그냥 그,
그죠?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엉뚱하게 중국 사람들한테 돈이 다 가는 거야, 이게. 여기에 떨어져야 되는데.
아, 이 묘목값이 비싸서,
비싼 것도 비싼 거고 이 중간에 물류비 때문에
아, 그러면 이게 저 가평에서 이거를 대단위로 좀 농업인들끼리 좀 뭉쳐서 일정량, 일정량 이상을 좀 가져오면 좋을 텐데.
했어요. 예, 예, 예. 했는데 이거를 그 산에다 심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봄에 채취하려고 갔더니 외부 사람들이 와서 싹 다 갔어요.
예. 아, 선생님이 금방 이걸 산에다 심었는데 등산객들이나 뭐 나물 뜯으러 오는 사람들이, 아이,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왜냐면 그건 도둑질이에요. 그건 어마어마한 도둑질인데.
근데, 근데 그걸 도둑 여, 저 한 사람을 어?
예.
경찰 열이 못 당한다고.
아, <laughs> 그렇구나 또.
그러니까는 이게 참 애매한 게
근데 여기가 지금 제가 불쑥 들어오다 보니까 농장 이름이 뭐죠?
녹수농원.
녹수농원.
예, <laughs> 녹수농원.
<laughs> 그렇구나. 예. 아니, 이거를 심어서 그러면은 중국에서도 이걸 심어서 잘라서 수, 저, 이, 저, 저걸 때 물 빠질 때 잘라 가지고 저온 저장을 시키는 거죠.
그렇죠.
냉동을.
아니요, 걔네 그 사람들은 겨울에 십이월 달에 얼면은 영하 오 도 이하로 하면 동면이 들어가요.
예. 그렇죠. 예.
그, 저 짐승으로 말하면 동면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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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자는 거지.
그러니까 겨울에 이제 겨울잠 잔다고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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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식물도 똑같아요. 겨울잠을 자야 돼요. 그래서 영하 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적으로 휴면 상태에 들어가요.
음,
그러면 그때 채취를 해서, 예, 갖고 와서 이 하우스에서 봄 날씨처럼 이제 따뜻하게 해주면 얘네들이 봄인 줄 알고 쏘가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그때 생산을 하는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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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가져다가 우리도 저온 저장고에 넣어야 되잖아요.
예. 안 넣어요.
안 넣어요?
바로, 바로 입상해요.
아, 그러면 순서대로 이게 지금 벌써 이거하고 이거하고 틀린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에 다 갖고 오는 게 아니고 며칠에 한 번씩 이제 보름이면 보름, 한 달이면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거예요. 거기서.
아, 그런데 그, 그 수량이 우리가 가평에서 이 농가가 지금 여기 영농조합 있나요?
예.
저,
옛날에 육십 가구까지 했었어요.
예, 예.
작목반이 세 개고 영농조합이 한 개가 있었어요.
창목반, 예. 예, 예. 근데
근데 이 원료가 워낙 이 단가가 올라가고, 예, 시장가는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으니까 수지타산이 이제 안 맞는 거예요.
들쑥날쑥하니까 수급이. 음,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열 가구도 안 돼요.
그래도 가평하면 두릅, 포도, 그 다음에, 아니, 저기, 저기, 잣, 포도, 그 다음에 두릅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죠? 그 정도로 유명해.
아니, 전국적으로 겨울에 이렇게 삽수 재배는 가평뿐이 없어요.
아, 그래요?
나가는 게.
그러면 희소 가치가 있는데 왜 제값을 못 받아요?
있는데 이거를 제대로 관계기관에서 신경을 안 써준 거죠.
음, 아, 그럼 말이 안 되는데. 이거 가평의 사 대 작물에 속하는데, 예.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예. 옛날에는 육십 가구까지 있었을 때는 어떻게 했냐? 가평군이 그때는 산림이 이렇게 우거지지 않고 그때는 산판도 하고 화전도 하고 산에다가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때는 자급자족이 됐어요. 가평군에서.
아.
겨울에 이걸 찍어서 파는 사람이 황소 한 마리씩 샀어요.
애들 시, 애들 시켜가지고 산에서 잘라오면 얼마씩 사, 주고 사오기도 하고, 예, 예, 그런 얘기 들었어요.
예, 예. 그렇죠. 그걸 주고 사왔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어떤 문제가 있었냐.
예.
산림과에서 이건 솔직히 내가 말씀드릴게요. 너네 때문에 산, 산에 두릅나무가 다 죽었다. 이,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예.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진짜 너무 몰랐다는 거죠. 산림과 직원들이.
예. 야, 그러면 우리가 가평의 가장 소중한 농사 자원을 하나를 없앤 거네, 말하자면.
잠깐만 죄송. 그렇죠. 없앤 거죠. 여보세요?
아, 이렇게.
예, 예, 예.
음.
네, 네, 네. 지금 한창 나옵니다.
지금 아주 전화 주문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다른 나무하고 똑같아요.
제가,
사월 초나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심으시면 돼요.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왜냐하면 좀 이따가 제가 송어, 송어를 먹기로 했습니다.
예, 예. 아, 저희는 이제 요 하우스에서 축성 재배만 하는 거기 때문에 묘목 구입은 종묘상에다가 물어봐야죠.
하우스 속성 재배. 음, 지금 저쪽도 묘목 구입을 여기다 물어보는구나.
축성. 겨울에 이제 그 나무를 잘라가지고, 예, 일찍 이제 나가는 거죠.
우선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빨리 키워서. 성.
아, 선생님 이걸 좀 앞으로,
그쪽에 지금 오신 분도 전부 그쪽 분들이에요. 오히려 가평군 사람보다 그 저기 저 장흥, 곡성 뭐 이쪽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하 지금.
음, 그렇죠.
거긴 작목반을 구성해서 이걸 심어요, 산에다.
예, 예, 예,
근데 그 역할을 관공서, 그, 그 군의 지자체에서, 예, 예, 예.
예. 예. 아, 지금 지자체에서는 뭔가 하나 만들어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지자체에서 적극적으로 육성을 해줘가지고 지금 아, 아까도 전화 왔는데 삼만 평을 심었대요, 산에다.
예,
그래가지고 이 자기도 이제는 봄에 따서 팔지 않고 겨울에 이걸 하겠다 이거야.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도 그래요.
예.
이게 원료값이 한 일억 들어가요, 평균.
아이코.
그러면은 일억 중에 나오는 수익이 한 이억은 돼야 일억을 우리가 먹는데 이천 분이 안, 이천.
예. <laughs> 농, 그렇죠. 원재료가 반이 더 들어가니까, 예.
예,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가 원료값으로 들어가고 우리 농민한테 순수 떨어지는 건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지금.
팔십 퍼센트가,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농가 수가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 소비자 입장으로 보면 굉장히 귀한 작물이고 경쟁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 있죠.
예.
저희도 이십 년 전에는 왜 경쟁력이 있었냐?
그리고 직거래를,
이건 나무 한 개에 그때 이십 원, 삼십 원 했었어요.
예, 애, 애들이 잘라오면, 예.
요거, 요거 한 가치에. 예. 근데 지금 얼마냐? 백칠십 원이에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아.
모든 물건 다 올랐죠? 운임 올라갔지, 박스값, 뭐, 난방비 다 올라갔는데, 가락시장 가격은 이십 년 전에, 예.
이게 지금은, 선생님 지금은, 어, 농민 혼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자체에서 적극적으로 밀어줘, 박스도 해주고 홍보하고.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 제가 이거를 그, 이십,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때 한 오십, 지금 육 년째인데 이 재배한 지가.
아, 그럼 선생님이 거의 원주시네.
저희 아버님 때는, 아니, 우리 아버님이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옛날에.
가평, 이, 아, 이 대째 하시는 거네.
그때는 이런 비닐도 없었어요. 저 럭키화학에서 모짜리 비닐로 그거 여대서 저, 저 쫄대 대고서 처음 시작했던 거예요, 이게.
음, <laughs> 음, 아,
그런데 지금 그때나, 그때는 왜 괜찮았냐? 그때는 이거 재배하면 원료값이 안 들어갔으니까.
아니요. 근데 지금은 원래값 들어갈 거 들어가고, 비용 들어갈 거 들어가더라도 재배 잘 생산하시고, 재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개개인의 이제 일 대일 지금 뭐 비대면 뭐 하고 해서 직거래 거래처만 손님 한 분 한 분을 백 명.
예.
지금 뭐 아마 선생님 가지고 계신 고객만 명, 고객 인원수만 해도 한 오백 명도 넘지 않나요?
되는데 문제는 뭐냐?
예.
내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일억 들어가요, 원료값이.
예, 예.
그러면은 우리 수익이 농민한테 떨어지는 수익도 한 오십 퍼센트는 나와. <laughs> 일억은 떨어져야 되는데 일억이 원료값이 들어가면 천만 원이나 이천만 원 농민한테 안 들어온다 이 얘기예요.
그 지금 선생님 그 저쪽에 수리제인가 그쪽에서도 그때 옛날에 낙농 하시던 분이 하나 잘 하시는 분, 늦게 배워서 하시는 분 있죠?
예, 예. 아, 그분도 이제 늦게 배워서 하시는 분이야. 예.
예, 예. 그분은 굉장히 희망적으로 말씀하시던데.
근데 아니, 지금 하는 사람들이 희망적이죠. 왜냐하면 겨울에 놀고, 어?
예. 예, 예,
친구들하고 술 먹고 돈만 없앴는데 겨울에 일, 이천이 어딥니까?
예. 예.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과거에, 예, 가평 사람들 돈 벌었지.
그렇죠. 예. 아, 전문적으로 하시, 음,
찍어서 파니까 우리한테.
음, 예, 예,
우리는 또 이 겨울에 재배해서 겨울에 돈을 엄청 벌었다는 얘기예요.
음, 예, 예, 예.
그때는. 근데 이게 중, 어, 중국에서부터 오다 보니까 물류비 다 길, 길거리 다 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이거를 묘목을 우리나라에서 생산해도 중국에서 들어오는 값으로 충분히 생산력이 있다.
아, 그럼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서 들어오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죠.
음, 재배만 하면. 아, 아, 아.
근데 그 역할을 우리 농민들은 산이 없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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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역할을 군유림이나 도림에다 대대적으로 팔십삼 퍼센트요.
그렇죠. 아니, 가평에 뭐, 뭐, 몇 프로가 산이죠? 그러면 그 산 뭐 합니까?
지금 놀고 있잖아요. 산이. 그냥 썩고 있어요. 가평군산이. 그러니까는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나, 이, <laughs>
예, 예를 들어 양평의 조남상 씨라고 아시나? 더덕 그, 저, 그, 하시는 분.
몰라. 예, 원래, 예, 예. 어쨌든, 예, 예.
그분은요, 산에다가 더덕씨를 뿌려요, 그냥.
예, 예.
남의 산이라고 막. 근데 우리 가평군 같으면 남의 산에다 이거 심죠? 당장 그날로 고발당해요. 남의 산에다가 이런 거 한다고. 그래서 이 공무원들의 인식이 상당히 중요한 게, 이거는 나무만 듬성듬성 간벌만 해줘도요.
예.
씨 안 뿌려도 그냥 커요. 막 자라요.
그렇지. 뿌리가, 뿌리가 워낙 번성을 잘하니까.
예. 그래서 이게 워낙 생명력이 이 뿌리로 그 생장점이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공무원들 탓을 물론 우리가 확인해야 되지만 우리가 뭐 세금으로 월급 주는 거니까 해야 되긴 하지만 농민 스스로 자꾸 울어야 밥을 줘요. 울어야 젖주지.
많이 울었어요.
<laughs> 울어야 젖주지.
그러니까 옛날에 영농조합이 하나 있었고 작목반이 두세 개씩 있었
<laughs> 그렇게 자꾸 자꾸 늘려나가셔야 돼.
했어.
회원수를 늘려나가야 그게 힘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 자체가 안, 그 얘가 뭐냐? 산림법이라는 그 족쇄에 갇혀가지고 저희가
아, 근데 지금은 옛날에는 그랬는데 지금 산림법도 많이 그 산 그냥 놔두지 말고 쓰자, 쓰자 이러잖아.
아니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삼월달 되면 산에 불 난다고 입산금지예요. 어딜 들어갑니까?
아하, 아하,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죠. 법, 우리나라는 법이 우선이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옛날에 사, 저기 도유림역 가평군에 있었을 때 찍어왔을 때 도유림이 각 그 산림감수들이 요소 요소 지역에 사무실까지 있고 지키고 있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 찍어왔다 이거야. 걸려야 산림법에 의해서 벌금 물고 감옥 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강에 가면 저 임진강이고 삼팔선도 넘어가는데 우리가 농민들이고 어민들이 그런 사람들한테 그 권한을 주잖아요.
그래 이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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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기를 잡는 권한을 주잖아. 어업권이나 이런 것들을. 그 이제 회원들이 되면은 국유림 어디에는 우리가 일 년에 뭐 국유림 뭐 싸게 임대를 해서 예, 저기 영농조합 회원들은 그걸 권한을 확보를 하셔야죠.
예, 예, 예.
제도적으로.
그런데 그게 산림법에 위축돼서 안 돼요. 저희가 이걸 임대를 하려고 그러죠. 지금 저 가평군의 도유림이 한 이십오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 돼요, 지금. 난 그래 일본 놈보다 더 나쁜 놈들이라고 그래요. 왜냐? 일본 일제 강점기에도 그렇게 하진 않았어.
<laughs> 아니 잠깐만.
지 도, 도유림이라고 그래놓고는 철문 딱 해닫고 가평군 사람 들어가지도 못하게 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선생님 화가 많이 나셨네.
예, 이게 지금, 지금 우리 실정이에요.
<laughs>
가평군 사람들이.
어,
가평군이 삼십일 개 시군에서 왜 꼴찌예요? 자급자족 꼴찌예요.
예.
저 지금, 예, 경기도에서.
경기도에서 꼴찌. 예. 예.
왜냐? 아이, 일제 강점기처럼 철망해닫고 저 가평 사람 산나물도 채취 못하게 해요. 이 일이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제가 바로 다시 오겠습니다.
예.
선생님.
예. 그러니까 이런 거가 이게, 이게 나부터이래도 공무원이 편하잖아.
<laughs>
자기는 책상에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펜 아니에요.
아니야. 그래, 나름대로 고생은, 아니, 나름대로 고생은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법을, 개법을 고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알았습니다. 아주 그냥 농, 농가,
그러니까 우린 편해. 아이까지 건 너네 그래. 아, 가평사 안 해. 우리 가, 중국 가서 중국 사람들 엄한 사람 돈 버는 거예요, 지금.
엄한 사람 돈 벌어주네. 바로 뒷마당에다가 그냥 어마어마한 농장 놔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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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건 합법적이잖아. 우리가 어? 정식으로 저 무역 거래해서 갖고 오니까.
아이고, 여기, 저, 좀, 선생님, 여기 어머님이세요?
그러니까 이게 예, 예.
예.
처음 시작하셨죠, 어머니. <laughs> 그래서 제가 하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그래도 이 농사가 연세가 되셔도 이렇게 농한기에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어쨌든 제가 지금 밖에 손님이 기다리고 계셔서 바로 또 들리겠습니다.
그렇죠. 가능하죠. 예, 예. 예, 예, 예.
자주.
예, 예.
예, 이런 말씀을 자주 해주셔야 돼.
예. <laughs>
그래야 알아듣죠. 음, 예.
아이, 근데 참 큰일이야. 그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싫다고 그래요.
아, 싫어도 뭐, 뭐, 예, 뭐.
<laughs>
아이고, 그 이 명맥을 유지하고 계신
근데 이제 이것도 낚아지지.
한철호 선생님이시네.
예, 이렇게 나가면은,
제가 문정공방 삼십이 대 손인데.
어, 그러세요? 우린 예빈용공파.
예.
<laughs>
<laughs> 우리 일가시네 또. 아이고.
어, 학자 할아버지시네, 그러면.
예, 예, 예.
예. 우린 저기 신의왕후 이성계 첫째 부인. <laughs>
예, 예. 아유, 뭐 잘하시네요. 어쨌든 저는 여기 한 박스 사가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